초에다 대지 마. 초 끝에다 대야지. 그래. 자, 하자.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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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하나, 둘, 셋, 넷.
정훈아, 여기, 여기서 찍어라.
찍고 있다.
아빠 주인공 앞쪽에서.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동현 시작했나?
어, 했다 했다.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진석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석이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김복순 여사의 건강을 빌고 조무선 여사의 건강을 빌고 우리 권영미, 장훈서, 장정훈 다들 건강하시고 재밌게 사시고 장진석이 앞으로 하고 싶은 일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해피 데이!
어, 해피 데이.
장진석이 할 일 마음껏 해주시고.
우 브라보!
음.
장진석이 계속 일하라고 쉬고 싶은데. 어우. I need some rest, you know?